자, 모 평균이 100, 모 표준편차 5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추출하고 그 평균값이 x바일 때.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집단의 정규분포, 평균은 100. 자, 표준편차가 5입니다. 그럼 분산은 5제곱이 되겠죠. 자, 이제 표본 집단의 정규분포를 구합시다. 자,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평균값은 그대로 가죠. 분산값은 어떻게 됩니까? 5제곱을 나누기 n 하면 되죠. 자, 그럼 자, 이 크기가 n인 표본 그대로 나누기 n 표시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자, 이 값이 뭐가 됩니까? 이 x바의 평균이 될 것이고, 이 값이 이 x바의 분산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조건 그대로 들어가고, 여기에 100 들어가겠죠? 100 들어갈 것이고, 빼기. 자, 표준 편차를 만들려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분산이 표준 편차죠. 그럼 이 값에 루트를 씌워라. 그래서 루트 n분의 5제곱. 그래서 이와 같은 식이 성립됩니다. 자, 그럼 이 값은 100 될 것이고, 빼기. 자, 루트 제곱 사라지고 5로 나가겠죠. 분모에 그대로 얼마? 루트 n이 존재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값을 플러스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이항하면 되겠죠. 그럼 넘어가면 좌변 1 될 것이고, 우변은 루트 n분의 5가 되겠죠. 자, 나누기를 곱하기로 올리면 루트 n 값은 결국 얼마? 5 이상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양변 제곱하면 되겠죠. 그럼 루트 사라지고 이 값은 25. 그래서 n은 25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n의 최소값은 얼마? 25 되는 겁니다.